안녕하세요. 암벽 강사 장용우입니다. 네, 저번 수업에서 팔자 매듭법이랑 클립 방법에 대해서 저희가 진행을 했는데요. 오늘은 야외 암벽장에서 실전 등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이정혁 주임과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정혁입니다. 어, 오늘 한 두 달 만에 드디어 실내에서 야외로 나왔는데요. 어, 실내에서 그동안 배웠던 매듭법과 그리고 클립법을 이용해서 오늘 뒤에 보시는 실전 암벽 등반을 할 예정입니다. 어, 그동안 날씨가 좀 많이 안 좋았는데 오늘 날씨가 많이 좋아서 일단 암벽을 하기에는 정말 기분이 좋은 것 같습니다. 오늘 부상 없이 안전하게 잘 등반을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부천시 암벽장은 국제대회를 치를 수 있는 올림픽 공식 규격을 갖춘 대형 암벽장인데요. 오늘 등반 루트는 추락 시의 부상 위험도가 높아 십 미터를 등반 목표로 두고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보이는 노란색 홀드로 구성된 루트를 등반해 보도록 할 텐데요. 출발 전에 서로 body check를 합니다. 확보자는 등반자의 안전벨트가 이상이 없는지 확인을 하고 팔자 매듭을 올바르게 했는지 확인을 합니다. 등반자는 확보자의 안전벨트, 잠금 비너가 제대로 잠겨 있는지 확인을 하고 자동 확보 기구인 로프의 방향이 통과가 제대로 되는지 방향 확인을 합니다. 서로가 이상이 없으면 확보자는 확보 준비 완료, 등반자는
등반 준비 완료!
서로 확인 에코를 주고 등반을 시작합니다.
네, 지금 이정혁 주임이 등반을 마쳤는데요. 확실히 생활체육의 전공자이셔서 잘 적응하신 것도 있지만 제가 봤을 때는 집중력이 진짜 남달랐던 것 같습니다. 제가 등반하는 모습을 보고 진짜 대회 경기를 직관하는 듯한 느낌을 받았는데요. 네, 너무 잘해서 제가 너무 기분이 좋아요. 네, 오늘도 이정혁 주임의 소감을 당연히 물어봐야겠죠. 이정혁 주임 오늘 어떠셨나요?
네, 일단 우리 입에 발린 칭찬 감사드리고요. 어, 전에 오토빌리 등반과는 다르게 리드 클라이밍은 클립을 하나하나 걸어야 된다는 부담감이 조금 있어서 확실히 난이도가 좀 더 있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동안 배웠던 어, 클립법을 잘 숙지해서 무사히 등반을 해서 일단 기쁘고요. 기회가 된다면 다음번엔 이거보다 조금 더 난이도가 있는 각도가 있는 벽을 한번 올라보고 싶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엔 더 나은 컨텐츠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